메뉴 소개는 그래도 해야지 근데.
메뉴 소개를 해, 닭죽인데.
닭죽이라도 메뉴 소개해야지.
이쪽으로 좀 와봐. <laughs>
뭐야? 뭐?
참기름 한 병. 어. 거기 얼음도 좀 꺼내야 돼.
얼음? 여기?
<laughs> 응. 아니, 아니. 저쪽에서 좀. 그래서 여기다가 좀 넣고 이렇게 먹어.
어우, 잘 먹었네 또.
너 싼 데도 좀 참기름 넣어야 될 것 같은데.
아, 내가 넣을게, 내가 넣을게. 이거 네 개만 넣으면 되겠지?
어. 푹 담궈, 이제. 얼른 먹어, 이제.
메뉴 소개하고 먹어. <laughs> 좋아?
닭죽에 메뉴 소개할 게 뭐 있어? 닭죽.
아직, 아직. 준비하시고 시작하면 시작.
닭죽. 예, 닭죽. 깍두기.
깍두기,
오이지 물김치.
오이지 물김치, 오이지 무친 거, 열무김치, 배추김치.
오이지 무친 거. 이거 열무 물김치. 그 배추김치. 됐어. <laughs>
이상 끝. 맛있겠다.
먹어봐야지 맛있네.
맛있어. 저번에도 먹어봤잖아.
간도 안 봤는데.
간 안 봤어?
간도 안 보고 그냥 끓였어. 소금 조금 넣는데 간이 맞나 모르겠다.
잘 먹겠습니다요. 아유,
응, 싱거워 조금 넣어.
비는 오는데 덥네.
조금 넣어야 싱거워.
조금 더 넣어. 됐어요. 맛있는데?
<laughs> 보양식인데. <laughs> 보양식이요.
그러니까 바람이 절로 갔어. 아우, 바람 와? 이거 오이랑 딱 궁합이 맞더라고 이거.
응.
매미가 한 마리도 안 오네.
응. 그럼. 그럼.